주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이 된 것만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순종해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오직 마음이 정결한 자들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이라고 했습니다. 복되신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다시 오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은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 있을 결과를 말씀하셨습니다. 풀무불에 던져 놓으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갈게 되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님께 주여 주여 하겠지만 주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고 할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 십삼 절에 예복을 입지 않는 자, 그의 비유처럼 입으로만 예수님을 주, 주님 주님 하면서 그는 삶에서 거룩함이 없었고 의로움이 없었고 순종함이 없던 자입니다. 그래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택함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에 끊임없이 자문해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의로움으로 행하고 있는가? 나는 슬기로운 처녀인가? 나는 거룩하고 의로운 교회. 이것이 여러분이 매일 삶 속에서 영원한 이 가치가 있는 이것을 위해서 매일 자신에게 질문하고, 만약에 내가 슬기로운 처녀가 아닌 미련한 다섯 처녀 가운데 한 사람이라면 우리는 회개하고 거룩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내가 의복을 입지 않은 자라면, 그 거룩함으로 의복을 준비하지 않은 자라면 나는 회개, 거룩함으로 의복, 의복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입으로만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 그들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 순종한 자들입니다. 그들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문제가 없어라고 그렇게 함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분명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가치가 큽니다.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영생을 위해서 지금 회개와 거룩함으로 날마다 준비하십시오. 메시아께서 곧 다시 오십니다. 죄에서 돌이키십시오. 죄를 버리십시오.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